단지 앞 한강생활은 기본, 자연 친화적 단지 설계의 프리미엄 아파트. 덕소 강변 라온프라이빗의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타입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 타입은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와 선호도 높은 four bay 판상형 맞통풍 구조로 설계되어 풍부한 일조권은 물론 우수한 채광과 통풍을 자랑합니다. 세대 내부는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주방과 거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팔십사 제곱미터 타입은 발코니 확장형입니다. 자, 그럼 세대 내부는 어떤 모습일지 살펴보겠습니다. 넓은 공간감과 고급스러움이 돋보이는 현관입니다. 현관 바닥은 세련된 포슬린 타일로 디딤판은 강화 대리석으로 시공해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양측으로 현관 대용량 수납장이 위치해 있는데요. 좌측은 발코니 확장 시 고급 walk-in 시스템 선반이 설치돼 청소도구, 스포츠용품, 일상용품 등의 수납 활용성을 높였습니다. 우측에는 대형 신발장이 설치돼 사계절용 신발을 넉넉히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 드렸으며 신발장 안쪽으로는 멀티 수납 선반과 인출식 우산꽂이가 설치되어 공간의 활용도를 높여드렸습니다. 또한 신발장 하단부를 띄어 일상화를 손쉽게 보관하고 편리하게 꺼내 신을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는 입구에 설치된 삼연동 중문은 유상 옵션 품목인데요. 선택 시 단열 효과는 물론 외부의 소음 차단 효과 또한 기대할 수 있습니다. 현관 옆쪽에는 에너지 saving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터치 한 번으로 조명 및 가스 제어, 엘리베이터 호출까지 가능하며 외출 시에도 편리한 생활을 제공합니다. 이어지는 공간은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에는 바닥 난방을 시공해 겨울철에도 따뜻한 욕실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거울이 부착되어 있는 슬라이딩 욕실장을 제공해 넓어 보일 뿐만 아니라 안쪽으로 샴푸, 로션통 등 다양한 욕실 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넉넉한 수납 공간을 확보해드렸으며 매립형 콘센트, 드라이기 거치대, 매립형 휴지 걸이와 휴대폰 거치대가 제공됩니다. 건너편으로는 욕실 용품 수납이 가능한 에어프런 수납형 욕조 및 타월 거치대 등을 제공하여 편리하고 쾌적한 욕실 생활을 선사합니다. 욕실 선반은 기본으로 엔지니어드 스톤을 적용하여 고급스러움을 더했으며 선반 벽체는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복도를 지나면 여유와 품격이 느껴지는 거실로 이어지는데요. 거실과 주방이 연결되는 구조로 가족의 소통 공간이 더욱 넓어집니다. 거실 바닥은 내구성이 우수한 강마루가 기본 품목으로 시공되며 유상 옵션 선택 시 모델하우스에 시공된 것과 같이 포셀린 타일로 교체 가능합니다. 천정고는 전체 층이 이 점 삼 미터로 시공되며 발코니 확장 시에는 우물천정을 적용하여 보다 넓은 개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세대 조명은 엘이디를 적용해 실내 에너지 절감 효과도 누리실 수 있습니다. 거실 천장에 설치된 엘지 시스템 에어컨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발코니 확장 시 거실 전면에는 넓은 시스템 창으로 통유리가 설치되는데요. 복층 유리 이중창 중 외창은 로이 복층 유리로 자외선 차단 및 우수한 단열 효과는 물론 탁월한 채광과 맞통풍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거실 아트 월은 기본으로 사백에 팔백 크기 포셀린 타일 아트 월이 시공되며 유상 옵션 선택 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육백에 천이백 크기 포셀린 타일을 적용해 실내의 품격을 높여드립니다. 벽면에는 홈 네트워크 스마트 wall pad 시스템이 설치됩니다. 세대 간 통화, 방문자 확인 등의 기본 기능뿐만 아니라 외출 시에는 앱을 통해 조명, 가스, 난방 제어가 가능한 스마트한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주방으로 가는 복도 공간에는 대형 수납 공간이 제공됩니다. 발코니 확장 시 제공되는 팬트리는 넉넉한 내부 공간과 시스템 선반을 갖추고 있어 일상생활용품이나 캐리어, 청소기 등 부피가 큰 물품들도 손쉽게 수납이 가능해 더욱 깔끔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또한 다양한 주방용품과 식료품 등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넓은 식탁 공간 옆으로 보이는 고급스러운 상하부 장식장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 가능하며 품격 높은 주방을 완성해드립니다. 다음은 주부들의 로망이 실현되는 주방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커다란 하나의 공간으로 이어지는 엘디케이 구조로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주방은 기역자 설계와 발코니 확장 시 매립형 콘센트가 적용된 독립형 아일랜드 식탁을 제공해 이동 동선을 최적화했으며 다양한 수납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넓은 주방 창문을 설치해 조리 후 환기가 유리하며 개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주방 벽면과 상판은 주방의 품격과 내구성을 높이는 엔지니어드 스톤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본으로 독립형 고급 후드, 삼 구 가스 쿡탑이 제공되며 발코니 확장 시에는 주방 티비, 광폭 싱크볼, 음식물 탈수기, 무선 충전 콘센트를 설치해 주방 생활의 만족도를 높여드립니다. 또한 더욱 편리한 주방 생활을 위해 삼 구 하이브리드 쿡탑, 전기 오븐, 빌트인 냉장고, 빌트인 김치 냉장고가 유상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 시 냉장고 및 김치 냉장고 상부장이 설치되며 유상 옵션으로 빌트인 김치 냉장고 선택 시 주방 키큰장이 제공됩니다. 양쪽 수납장형 주방 키큰장 또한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 터닝도어 안쪽에는 넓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넓은 공간으로 건조기와 세탁기를 함께 설치할 수 있는 여유로운 세탁실로 활용 가능하고요. 발코니 확장 시 제공되는 접이식 세탁 선반을 통해 수납 공간의 기능성을 더욱 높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공간은 침실 이입니다. 침실 이는 서재, 취미실 등 다양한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 시 붙박이장이 설치되며 코너 수납 공간, 전면부 거울, 삼 단 수납, 엘이디 등이 제공됩니다. 다음은 침실 일입니다. 각실 온도 조절기 설치로 개별 제어가 가능하여 에너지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이곳은 여유로운 공간이 돋보이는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비확장 공간인 전면 발코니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위쪽을 보시면 발코니 확장 시 조명과 높낮이 조절이 가능하고 팬 기능이 있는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화재 시 대피할 수 있는 대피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 시 제공되는 고급 화장대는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으로 품격을 높였고 조도 조절이 가능한 장식 거울 조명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 또한 넉넉해서 화장품은 물론 헤어 드라이기 등 각종 생활용품을 실용적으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부부 욕실은 바닥 난방 시공으로 쾌적하고 위생적인 욕실 생활이 가능하고 물 넘침 방지턱을 통해 샤워실과 화장실이 구분됩니다.
발코니 확장 시 욕실 스피커폰이 설치되며 욕실 선반 벽체에 엔지니어드 스톤과 비데는 유상 옵션으로 시공 가능합니다. 안방 옆쪽으로 보이는 드레스룸은 발코니 확장 시에 제공됩니다. 기역자형의 대형 드레스룸이 제공되어 사계절 옷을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으며 시스템 수납 선반, 이동식 서랍장, 드레스룸 특화 패널 및 전신 거울을 제공해 공간의 활용도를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안방 대형 드레스룸에는 채광과 환기가 가능한 창호가 시공되어 통풍이 중요한 의류 관리를 더욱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드레스룸에 실외기를 설치하여 공간 활용도를 높였으며 복층 유리 이중창으로 소음 및 에너지 손실을 최소화했습니다. 지금까지 덕소 강변 라온프라이빗 팔십사 제곱미터 타입을 함께 둘러보셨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홈페이지를 통해 자세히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입주민의 취향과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다양한 공간 구성이 가능한 프리미엄 아파트 덕소 강변 라온프라이빗 팔십사 제곱미터 타입에서 품격 높은 삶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